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이서면입니다. 저 뒤에 무등산이 보이고요. 중앙쯤 장불재, 서석대, 그리고 기암절벽에 둘러싸이는 규봉암도 있고 아주 무등산 국립공원 바로 아래쪽에 있는 마을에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산골인데 힐링하기 딱 좋은 그런 곳이에요. 마을 중앙에는 또 무등산에서 흐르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물소리 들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화순읍 내에서 멀지 않습니다. 멀지 않기 때문에 생활하기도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 봄이나 겨울에 보시면은 무등산 절경을 마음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무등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보이실 겁니다. 물소리가 정말 깨끗하고 맑은 그런 물소리입니다. 마을에 들어가는 데는 차량 진입하는 데 문제 없고 집으로 들어가는 곳도 차량 진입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차량은 한두 대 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거고요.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집은 남향이에요. 남향이고 본채, 지금 건물이 50제곱 구면적 15평인데 본채 면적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별채하고 이런 거는 기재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토지 면적은 400제곱, 구면적 121평, 아주 적당한 크기고요. 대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여기는 예전에 사장님이 별도로 작업실로 사용했는데 지금은 사용 안 하시고 손님들 오시면은 사용을 하십니다. 여기는 저거예요. 전기 판넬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화장실, 욕실이 하나 더 있어요. 손님들 오시면은 별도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에는 또 작은 창고가 있고요. 지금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계세요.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가 그래도 잘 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 옛날에 사용했던 푸세식이죠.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아궁이 방이에요. 지금 또 사용하고 계세요. 지금 조금 있다가 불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생각했던 그런 시골집 정취가 물씬 날 겁니다. 사장님 전용 주차장.
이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외부 수도가 하나 있어요. 요거도 겨울이면 추우니까 이렇게 비닐하우스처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장독대 보이시고요. 아기자기하게 뭐 바닥도 그런 마당도 돌을 깔아서 아주 좀 느낌 있게 그렇게 만드셨고요. 그리고 원래 아궁이 쪽에 주방이 있었는데 요 앞 이쪽으로 빼셨대요. 여기서 요리를 하신다고 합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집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벽면도 황토로 새로 또 바르셨더라고요. 황토를 새로 바르시고 좀 느낌이 남다르죠. 그리고 집 뒤편에도 텃밭이, 작은 텃밭이 있는데 무등산은 또 돌이 그렇게 많아요. 그 돌을 이용해서 담을 만들었는데 그 담이 참 느낌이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앞집과 뒷집이죠. 뒷집 경계를 돌로 만드셨는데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그런 돌담입니다. 참 정겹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 벽면을 황토로 새로 또 바르셔가지고 단열도 잘 되고요. 당연히 일반 목구조고 사용 승인일은 1975년도예요. 네, 집 저쪽 반대쪽부터 아궁이 불부터 보겠습니다. 사장님은 여기서 사모님하고 여기서 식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거는 포도예요. 포도나무 아래에서 식사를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궁이, 이 집의 하이라이트죠. 옛날에 정지라 했지 않습니까? 여기 불 뗀 흔적이 지금 또 여기 난방은 두 가지를 써요. 이 방이 안방인데 난방은 이 장작불로 한다고 하십니다. 지금 또 가마솥에서 밥을 하시고 그렇게 하신대요. 잠깐 불멍 좀 하시게요. 그리고 작은 방은 전기 판넬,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매일 밤 찜질방에서 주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 되면은 이제 포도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시고 상당히 좀 뭐 자연과 친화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툇마루 위쪽도 보시면 석가래 상태도 양호해요. 어떤 이제 그슬림에 의해서 좀 검게 됐는데 조금 이제 샌딩하고, 그리고 지금 또 페인트를 잘 발라놨기 때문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에요. 안방. 아까 정지 부엌하고 바로 앞에 있는 방이고, 구들장이 깔려 있는 방입니다. 여기서 한 30년 정도 사셨다고 합니다. 여기가 대청마루고, 대청마루를 분리해서 이렇게 옷장으로 사용하시기도 하고, 안쪽은 욕실이에요. 화장실, 욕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욕실 부분. 욕실이 이제 두 개라고 보시면 되죠. 밖에도 있고 안쪽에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 방, 예, 여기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사장님 이제 주업이에요. 산골에 오르지 않는 뭐 기계를 사용하고 계세요. 여기는 두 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석가래 상태도 좋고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 예, 내부 다 보셨고요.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이서면이고요. 면적은 440제곱, 구면적 121평, 대지 계획관리지역, 건평은 50제곱, 구면적 15평이고요. 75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사용 승인되었고 매매 가격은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화순에서 아니면 광주에서 접근성이 생각보다는 가깝습니다. 가깝고 정말 무등산 국립공원에서 힐링하면서 가족들이랑 한번 즐겨보시는 거, 주말주택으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민박으로 빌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용은 여러 방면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공기 좋고 깨끗하고 조용한 그런 마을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